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9월 10일 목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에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사람들이 모인 곳은 언제나 어디나 문제가 있습니다. 흔히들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나 빌립보 교회에도 갈등이 있었습니다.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오순절 성령 강림 후 탄생한 예루살렘 교회는 급격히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비하여 제도나 시스템은 전무한 형편이었습니다. 더구나 예루살렘 교회는 헬라파와 히브리파 사람들로 구성되었습니다. 헬라파 유대인은 팔레스타인 땅에서 살지 못하고 터키, 그리스, 이집트 등 이방 지역에 흩어져 사는 유대인들로서 헬라어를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생애의 마지막을 고향 땅에서 마치려고 노년이 되어 예루살렘에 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들 중에는 홀로 된 과부들이 많았습니다. 반면에 히브리파 유대인은 오랫동안 팔레스타인에서 생활의 근거를 잡고 산 아람어를 주로 사용하는 본토박이들입니다. 초대교회는 유대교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각자의 소유를 내놓아 가난한 자들을 돕는 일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네 과부들이 날마다 구호 음식을 나누어 받는 일에서 제외되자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말하자면 외지인과 본토박이 사이의 갈등이었습니다. 이 문제는 언어와 배경이 다른 사람들 사이에서 생긴 오해일 수 있고 실제로 주도 세력이었던 히브리파 사람들이 공평하지 못하게 행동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누구에게도 책임을 돌리지 않고 자신들의 책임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그러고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7사람을 택하여 지금껏 자신들이 해왔던 일들을 완전히 위임하고 자신들은 본질로 돌아가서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고 선언합니다. 그런데 선택된 7사람은 하나같이 헬라파 사람들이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사도들뿐 아니라 히브리파 사람들도 기득권을 내려놓음으로써 소수인 헬라파 사람들을 배려한 것입니다. 그 결과 문제는 해결되고 교회는 크게 부흥했습니다. 자기를 내려놓으십시오. 상대방을 배려하십시오. 그것이 전화위복의 비결입니다. 묵상 질문. 교회를 위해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과 배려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기도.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섬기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 내려놓을 것과 배려해야 할 것을 깨닫고 결단하게 하옵소서. 문제의 원인을 다른 이에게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